자연을 사랑하는 기업 NS산들애.
저희 주택은 작아서 포기하는 집이 아니라 작아도 완성되는 집입니다. 외장부터 내장까지 크기가 아니라 설계가 만든 공간 이야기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기업 NS산들애.
여러분 반갑습니다. NS산들애 대표 김남규입니다. 목조는 내부에 자연적인 공기층을 품고 있어 열 손실이 매우 적습니다. 겨울엔 따뜻함을 붙잡아주고 여름엔 외부의 열기를 차단합니다. 작은 집일수록 에너지 효율이 체감으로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 목조 구조는 선택이 아니라 결정적인 기반입니다. 또한 고객이 재산 가치와 담보 가치를 증명하고 보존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방수, 내구성, 균열 방지 등의 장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기능은 완벽하고 텍스처 표현이 뛰어나 미관적 완성도가 높습니다. 작지만 외벽에서부터 퀄리티를 타협하지 않는다는 철학이 담긴 선택이죠. 부식에 강하고 온도 변화에도 뒤틀림이 적고 메탈릭한 질감 덕분에 현대적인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집의 첫 인상이 지붕에서 결정된다는 점을 고려한 선택입니다.
그렇습니다. 목조주택은 그 자체로 자연과의 조화와 삶의 따뜻함을 노래하는 한편의 시와 같습니다. 자연의 숨결을 담은 집. 딱딱한 돌이나 차가운 쇠가 아닌 숲에서 온 나무가 지닌 따뜻한 생명력을 집안에 고스란히 간직합니다. 이는 마치 집 자체가 숨을 쉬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기업 NS산들애.
안녕하세요. 공간 디자이너 송예진 실장입니다. 자연광 중심 설계로 조명보다 햇빛을 택했습니다. 남향이 가진 가능성을 100% 끌어내는 구조이고 불필요한 인공 조명을 최소화하고 모든 공간에 햇빛이 깊게 들어오도록 설계했습니다.
빛이 공간을 움직이고 생활 패턴을 바꾸는 집. 이 집은 그 가치를 믿고 만든 공간입니다. 창을 하나의 프레임으로 생각했습니다. 소파에 앉아 밖을 바라보면 멋진 자연의 풍광을 담은 액자 같은 창을 설치해 사계절의 변화무쌍함을 감상할 수 있도록 구현해 보았습니다. 작은 집이지만 일자형이 아닌 대면형 주방을 설계했습니다. 대부분의 소형주택은 좁으니까 일자형이라는 공식을 따릅니다. 하지만 이 집은 반대로 갔습니다. 대면형 주방을 집의 중심에 두어 거실과 주방이 나뉘지 않고 하나의 큰 공간처럼 느껴지도록 설계했습니다. 그 결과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은 체감 공간이 만들어졌지요. 초점은 시각적 잡음을 지운 디테일입니다. 작은 집은 작은 것 하나가 전체 분위기를 해칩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노출하지 않고 갤러리 창 안에 숨겼습니다. 설비를 가림으로써 시각을 정리하고 집 전체의 디자인 흐름을 망치지 않도록 한 장치입니다.
포세린 타일은 긁힘, 오염, 습기에 강하고 현관과 욕실까지 동일하게 사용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타일이 이어지면 시선이 끊기지 않아 실제보다 공간이 훨씬 넓어 보입니다. 생활 동선이 많은 작은 집일수록 이 장점이 크게 느껴집니다. 첫 번째로 벽면을 깨끗하게 정리해 군더더기를 없애고 실제로 몸을 움직일 수 있는 면적을 최대한 확보했습니다. 작은 욕실에서 가장 답답함을 유발하는 요소를 제거한 방식이죠.
두 번째는 포켓 도어입니다. 여닫이 문이 차지하는 회전 공간을 완전히 돌려주고 문이 벽 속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시각적 잡음도 함께 줄어듭니다. 게다가 이동 동선이 편하고 충돌 사고 위험도 적고 프라이버시 측면에서도 훨씬 안정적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결합되면서 이 욕실은 단순히 작은 욕실을 잘 활용한 사례가 아니라 작지만 넓게 쓰는 욕실이라는 목표를 정확히 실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